노인 일자리 신청. 주민센터에서 이렇게 하면 끝나요.
복잡할 거라고 생각하시죠? 제 입술을 빠르게 두 번 두드리면 시작할게요. 네, 좋아요, 시작할게요. 사실 주민센터에서 간단하게 끝낼 수 있어요. 첫째, 만 65세 이상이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해요. 기초연금이나 다른 복지 혜택을 받고 있어도 참여할 수 있어요. 둘째, 주민센터에 신분증만 가져가면 바로 상담을 받을 수 있고 본인 상황에 맞는 일자리를 연결해줘요. 대표적으로는 공원 관리, 학교 급식 지원, 지역사회 돌봄 같은 일이 있어요. 활동 시간은 하루 3시간 이내, 월 10여일 정도라 부담도 적고 참여하면 매달 약 30만 원 가까이 받을 수 있어요. 실제로는 생각보다 간단한 절차인데도 많은 분들이 신청 방법을 몰라서 놓치고 계세요. 가까운 주민센터에서 상담 한 번이면 끝나는 제도니까 꼭 확인해 보시고 생활비에 보탬이 되시길 바랄게요.